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얼굴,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아름다운 얼굴 하면 생각나는 게 있죠. 연예인들 생각납니다. 아름답다, 눈이 크다, 코가 오똑하다, 그 다음에 미간이 가늘하다, 여러 가지 이야기해요. 그런데 성경에서 아름다운 얼굴은 무엇일까? 예수 믿는 사람에게 아름다움은 무엇일까 하는 것을 함께 나눕니다. 그 동화 중에 큰 바위 얼굴이 있어요. 이렇게 마을 앞에 산이 있거든요. 그 산에 큰 바위가 있습니다. 근데 그 바위가 사람의 얼굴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웅장하고 아름답고 또 자비롭고 그런 얼굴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동네에 전설이 내려옵니다. 그건 뭐냐면 저 큰 바위 얼굴 같은 사람이 이 동네에서 나올 것이다. 이 큰 바위 얼굴 같은 사람이 이 동네를 찾아올 것이다. 그런 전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동네에서 아, 저분이 큰 바위 얼굴 같아, 그런 분들이 몇 분 나타났어요. 우선 부자가 있습니다. 이 동네 출신인데 도시에 나가서 큰 부자가 되었어요. 그분이 옵니다. 마을 사람들 생각했어요. 그분이 큰 바위 얼굴이 아닐까 하는 겁니다. 보니까 부자가 됐으니까 잘 차려입었어요. 얼굴도 잘 가꾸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멋있어요. 그래서 야, 저분이 큰 바위 얼굴 같아 그랬는데 자세히 보니까 아니에요. 그 큰 바위 얼굴의 웅장함과 자비로움이 그 얼굴에 안 나타나는 거예요. 자, 이 지역 출신 중에 전쟁에 나간 영웅이 있습니다. 장군이 되었습니다. 장군이 올 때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분이 큰 바위 얼굴이 아닐까? 그래서 그 장군이 왔는데 정말 멋집니다. 절도 있고 그 다음에 품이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아니에요. 그 웅장함과 아름다움과 자비함이 그 얼굴에 안 나타나요.
자, 이 동네 사람들 중에 정치적으로 성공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 정치에서 큰 일을 하시는 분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했습니다. 야, 저분이 큰 바위 얼굴이 아닐까? 큰 바위 얼굴이 아닐까 하고 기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대 가운데서 이제 이분이 왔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보니까 친절해요. 아름다워요. 그런데 아니에요. 왜 아니냐? 이분이 보니까 친절하긴 한데 그 모습 속에서 진실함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분이 아니구나. 이제 안 오는구나. 그렇게 이제 생각한 거죠. 근데 이제 그래서 이 동네 사람들은 언제 나오지? 누가 큰 바위 얼굴이 되지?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 큰 바위 얼굴을 발견했습니다. 그게 누구게요? 이분은요, 어렸을 때부터 이 동네에서 성장을 했어요. 이 동네에서 성장을 하는데 항상 큰 바위 얼굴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도 보고 저녁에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름답다, 자비롭다 하면서 매일매일 큰 바위 얼굴을 봤어요. 근데 이분이 이제 늙은 거예요. 나이가 든 거예요. 그랬을 때 사람들이, 동네 사람들이 이분을 보고 아, 저분이 큰 바위 얼굴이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큰 바위 얼굴은 어디서 나왔느냐? 이 동네에 항상 살면서 큰 바위 얼굴을 아침 저녁으로 보고 그 큰 바위 얼굴 보면서 행복해한 그 사람이 나이가 들었을 때 큰 바위 얼굴이 되었다. 그런 동화입니다. 이 동화에 메시지가 있어요. 무슨 메시지가 있느냐? 자, 우리가 보면은 예수님을 바라봐요. 예수님을 생각해요. 아침 저녁으로 예수님 생각합니다. 예수님 바라봅니다. 그리하면 뭐냐? 그 사람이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보면 아, 저분의 얼굴 속에 예수님이 보이는구나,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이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모세를 알고 있잖아요. 모세입니다. 자, 모세가 태어났어요. 부모님 보니까 너무나 잘생긴 거예요. 우리가 그러죠. 고슴도치도 제 새끼는 예쁘다. 아니, 아기를 낳으면 뭐 다 예쁘죠. 그런데 잘생겼다 하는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 정도로 모세가 낳았을 때 잘생겼어요. 그 다음에 이 모세가요, 어떻게 되냐? 이 모세가 어디를 이제 공주의 양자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모세가 공주 양자로 들어가네요. 그러면 이제 어렸을 때부터 잘생겼잖아요. 거기다가 왕궁에 들어가니까 잘 먹고 잘 입고니까 애굽 땅에서 가장 멋진 친구가 된 거예요. 이 모세가요, 일을 벌리잖아요. 그래서 일을 벌려놓고 감당이 하니까 도망갑니다. 어디로 도망가요? 광야로 도망가는 거예요. 광야로 도망가는데 거기서도 모세가 멋진 모습이 딱 드러나는 거예요. 한번 그런 얼굴을 어디서 찾아볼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제사장이 있는데 딸이 7명이거든요. 이 제사장이 자기 사위를 삼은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장인집 양을 치는 목자가 되었습니다. 이 모세가 나이가 80일 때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어요. 나이가 80입니다. 근데 이제 나이가 80이니까 예전 같지 않죠. 아기 때 예뻤다, 그 다음에 왕궁에서 잘 나갔다, 이 나라에서 최고의 미남이었다, 이런 거 나이가 80이니까 이제는 예전 같지 않잖아요. 나이가 80이니까 예전 같지 않아요. 기울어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런 생각할 수 있잖아요. 나이가 80이니까 예전 같지 않지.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세요. 어디로 부르냐? 산꼭대기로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산꼭대기에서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그래서 말씀을 또 받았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붙들고 모세가 산꼭대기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그때 사람들이, 백성들이 모세를 봤어요. 그랬더니 모세 얼굴에서 빛이 난다는 거예요. 모세 얼굴에서 빛이 나요. 자, 빛이 납니다. 왜 빛이 납니까? 모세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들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성경을 모세에게 안겨주었어요. 모세가 이 성경을 밤낮으로 읽고 묵상해요. 그랬더니 모세 얼굴에서 빛이 난다. 모세에게서 주님의 모습이 나타났다. 그런 얘기예요. 하나님이 모세를 만났을 때 뭐라고 했냐? 나는 은혜와 자비가 충만한 하나님이다. 나는 인자하고 진실한 하나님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모세가 이 성경을 읽으니까 모세 안에 자비롭고 은혜로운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모세가 이 성경 말씀을 주야로 읽고 묵상하니까 모세의 마음속에 인자와 진실함이 생기는 거예요. 자, 이 마음속에 있는 것이 얼굴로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모세 얼굴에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인자하심이, 진실하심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어렸을 때 잘생겼잖아요. 왕궁에 있을 때 최고였잖아요. 그런데 모세가 80 넘었을 때 아름다웠다. 그때보다 더 아름다웠다. 왜? 주님의 모습이 모세 얼굴이 나타났다. 할렐루야. 자, 우리가 아름다운 얼굴이다 그러면 모세 어린 시절처럼 예쁘다, 잘생겼다, 모세가 왕궁에 있을 때처럼 멋지다, 이런 것을 생각해요. 그런데 성경에서 아름다운 건 뭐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난다. 그리고 성경을 주야로 묵상해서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에 부어진다. 주님의 얼굴이 내 얼굴이 나타났다. 그럴 때 아름다운 얼굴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경을 주었잖아요. 우리가 이 성경 읽어요. 묵상해요. 성경대로 살아요. 그럼 뭐냐? 내 얼굴에 주님의 얼굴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것이 아름다운 얼굴인 줄 믿습니다. 세계적으로 존경받는 대통령이 있어요. 그분이 링컨입니다. 링컨은 어려서 학교를 1년밖에 못 다녔다는 거예요. 왜냐? 그 링컨의 집이 너무나 시골이에요. 그래서 학교가 멀어요. 그래서 못 가고요. 그 다음에 링컨의 아버지가 막노동을 해요. 그래서 겨우 먹고 살기 때문에 학교를 못 가는 거예요. 근데 링컨의 어머니가 믿음이 좋아요. 그래서 저녁을 먹고 난 다음에 등잔표를 피고 자녀들을 모아요. 그리고 자녀들 앞에서 성경을 읽어주고 성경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링컨의 선생님은 엄마고 링컨의 교재는 성경이에요. 그러다가 링컨의 어머니가 링컨이 9살 됐을 때 천국에 가요. 그러면 9살짜리 아들과 그 동생들을 놓고 가는 어머니 마음이 어떻겠어요?
근데 그 엄마가 링컨의 손을 잡고 말하는 거예요. 엄마는 가지만 하나님은 항상 살아계셔서 너와 함께 한다. 엄마가 너한테 선물을 줄 건데 이 선물을 고이 간직하고 읽고 묵상해라 하면서 엄마의 성경을 줘요. 근데 그 엄마의 성경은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거예요. 낡은 성경이에요. 그래서 그 낡은 성경을 이 링컨한테 상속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이 링컨이 이 성경을 진짜 주야로 묵상하는 거예요. 읽고 또 읽고, 그 다음에 이 말씀을 가지고 또 살고 그런 거예요. 사실 링컨은요, 어려운 삶을 살았죠. 링컨이 정치에 꿈이 있었어요. 왜 정치에 꿈이 있었느냐? 자기가 성경을 읽다 보니까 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정치를 통해서 내가 실천해야겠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나라를 섬기겠다. 그래서 링컨이 정치에 나선 거예요. 근데 링컨이 선거에서 7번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링컨이요, 결혼했거든요. 이제 좀 부잣집 아가씨하고 결혼했어요. 근데 안 맞아요. 왜냐? 링컨의 아내는 부잣집에 와가지고 격식을 따지고 품위를 따지고 그래요. 근데 링컨은요, 어려서부터 어렵게 사니까 검소하고 소탈해요. 그래서 안 맞아요. 게다가 또 자녀를 낳았는데 먼저 링컨의 아들이 세상을 떠났어요. 그러다가 링컨이 국회의원하고 51살에 대통령이 됐거든요. 대통령 되었을 때도 또 힘들어요. 왜냐? 남과 북이 전쟁이 났어요. 남쪽은 흑인 노예가 필요하다. 북쪽은 흑인 노예 해방해야 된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격렬하게 싸우다가 전쟁이 난 거예요. 링컨이요, 하나님 말씀 읽고 기도하잖아요. 거기서 결론이 뭐예요? 자, 모든 인간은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 근데 얼굴이 검다고 해서 노예할 수 없다. 모든 흑인 노예는 해방돼야 된다. 그래서 전쟁하잖아요. 이제 링컨이 매일마다 성경 읽으면서 기도해요. 특별히 시편 34편 4절 말씀을 묵상했다는 거예요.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그가 응답하셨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할렐루야.
이 전쟁 가운데 얼마나 두렵습니까? 얼마나 생각이 많습니까? 그래서 이 링컨 대통령은 새벽마다 성경을 읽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한 거예요. 그리고요, 링컨이 모든 국민들한테 선포했어요. 오늘은, 이날은 온 국민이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우리 미국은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흑인 노예들은 해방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온 국민이 금식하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결국 어떻게 해요? 이제 미국이 하나 되었고 흑인 노예들은 해방됐잖아요. 그 링컨 대통령은 사실 좀 못생겼어요. 근데 이제 어느 어린이가 편지를 썼다는 거예요. 그 수염을 기르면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링컨이 수염을 길렀어요. 자, 우리가 링컨을 보면은 어린 시절 공부도 못했다. 9살 때 엄마가 천국 갔다. 또 결혼했는데 또 안 맞았다. 또 선거를 7번 치렀는데 그때마다 떨어졌다. 대통령이 되는데 전쟁이 일어났다. 얼마나 세상 세파가 많았겠어요. 그 링컨의 얼굴에 얼마나 주름과 세상 세파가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링컨의 얼굴이 아름다워요. 왜 아름다웠을까요? 그가 늘 성경 말씀을 읽습니다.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마음에 간직합니다. 그가 늘 성경을 읽고 묵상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그 안에 있는 것이 얼굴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링컨의 얼굴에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은혜로우심과 인자하심과 진실함이 있었기 때문에 링컨의 얼굴은 아름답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보세요. 내가 세상 세파에 찌들다 보니까 내 얼굴도 이렇게 찌들었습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근데 내가 세상 세파에 찌들었을지라도 내가 늘 주님을 사랑하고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을 찬양하다 보면은 세상 세파에 찌든 얼굴이 아니라 주님의 얼굴이 내 표정 속에, 내 인상 속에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의 얼굴이라는 거예요.
초대교회가 집사님을 세워요. 그래서 이제 안수해서 집사님 세웁니다. 그 집사님 세우는데 그 원칙이 두 가지예요. 다 하나는 뭐냐? 믿음 좋은 집사님. 또 하나는 뭐냐? 칭찬받는 집사님입니다. 믿음이 좋다는 건 뭐예요? 죽으셨다 부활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생각하고 그 예수님 바라보고 말씀 읽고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잖아요. 칭찬받는 건 뭡니까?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인들을 섬기니까 칭찬받잖아요. 그런 집사님이세요. 근데 그 집사님 중에서 스데반 집사님 계세요. 스데반 집사님, 이분은요 전도를 잘해요. 그래서 나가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를 짊어지고 죽으셨다 3일 만에 부활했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의 부활에 참여합니다. 늘 전도하는 거예요. 스데반 집사님만 전도하는 게 아니라 온 교회가 전도하고 초대교회가 막 부흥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시기 질투하는 세력이 있어요. 누구예요? 유대교인들이. 유대교인들이 더 이상 보고 있을 수 없겠다. 한번 손을 봐야겠다 작정한 거예요. 그래서 스데반 집사님을 잡아갔어요. 유대교 사람들이. 그래서 유대 사람들이 손을 보는데 그냥 혼내주는 게 아니라 그냥 죽이려고 그래요. 하나 죽어야 이들이 조용해진다 해가지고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데반 집사님이 가보니까요, 사람들을 눈에 살기가 있어요. 공포 분위기. 그러면 스데반 집사님이 얼마나 떨리겠어요. 공포에 질리겠잖아요. 그런데 놀라운 건 뭐냐? 거기에 있는 유대교인들이 스데반 집사님 얼굴을 봤더니 천사의 얼굴 같더라. 할렐루야. 천사의 얼굴 같더라. 그런 얘기. 보세요. 이 공포 분위기 속에서 어떻게 두렵지 않고 그 사람이 천사의 얼굴 같았을까? 유대교인들이니까 천사의 얼굴 같지. 우리식으로 하면 뭡니까? 주님의 얼굴 같더라. 주님의 모습이 나타나더라. 그런 거잖아요. 자, 그래서 천사 얼굴 같더라. 근데 왜 그래요? 자, 이 스데반 집사님이 믿음 좋아서 집사님으로 세워졌잖아요. 이 스데반 집사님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신 예수를 늘 바라봅니다. 생각합니다. 말씀을 읽습니다. 말씀 묵상합니다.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대로 삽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 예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 자기를 소개합니다. 나는 온유하고 진실하니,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얼굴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스데반 집사님을 죽이려고 하지만 그 스데반 집사님 안에 예수가 있기 때문에 그 예수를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공포 분위기 속에서도 스데반 집사의 얼굴이 천사와 같더라. 할렐루야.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다. 왜? 내 안에 주님 계신다. 주님의 평안과 주님의 온유하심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얼굴에 나타나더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하나님의 가족 여러분, 교회 창립 감사주일이에요. 우리 옥곡교회 얼굴은 어떤 모습일까? 우리 옥곡교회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예배를 마치고 돌아가는 우리 교인들의 얼굴은 어떤 모습일까? 그 얼굴에 주님이 나타나야죠. 우리가 아름다운 얼굴을 그러면 연예인 생각해요. 그런데 성경에서 아름다운 얼굴 하면 누구예요? 모세, 스데반 집사님. 자, 믿는 사람의 아름다운 얼굴은 무엇입니까? 모세 있잖아요. 어렸을 때 잘생겼어요. 왕궁에 들어가서 최고의 미남이에요. 근데 그가 80이 되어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다. 성경을 받아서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했다. 그랬더니 그 얼굴에서 빛이 났다. 그에게 있을 때 이뻤던 모습, 왕궁에 있을 때 그 멋진 모습, 그게 아니라 그 얼굴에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은혜로우심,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이 그 얼굴에 나타나더라. 그래서 나이 80에 120살까지 그 얼굴이 아름다웠다는 거예요. 내가 나이가 들면 젊었을 때보다 예쁘지 않죠. 하지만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게 되면 그 얼굴이 빛나게 될 것이고 그 얼굴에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걸 사모해야 돼.
스테반 집사님, 집사님이잖아요. 교회에서 세례받고 3년이 되면 신앙생활 잘하면 집사님으로 세워지잖아요. 내가 집사가 되었을 때, 내가 권사가 되었을 때, 내가 장로가 되었을 때, 내가 목사가 되었을 때 나는 얼마나 변했을까? 내 모습이, 내 인생, 내 인상이 얼마나 변했을까? 스테반 집사님은 그 공포 분위기 가운데서도 천사와 같았는데, 우리 직분 받은 분들이 주님을 사랑하고 주야로 하나님 말씀 묵상하게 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주님의 모습이 문득문득 나타나게 될 것이고, 더 깊이 주님을 사랑하고 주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게 되면, 아, 집사님 변했네요. 인상이 변했네요. 예수님 닮은 모습이 이 모습이네요. 그렇게 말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살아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성경을 선물로 주심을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성경을 읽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름다운 얼굴, 아름다운 모습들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